네, 오해와 진실 오늘 첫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. 형제 자매 간에는 조혈모세포 이식이 백 퍼센트 가능하다입니다. 김철원 씨, 장예원 씨.
네.
형제 자매 간에 백 퍼센트 가능할까요? 어떨까요?
어, 저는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음. 왜냐하면 부모님에게 같은 피를 물려받았잖아요. 그러니까 이 조혈 모세포 이식이 가능하지 않을까요? 정답 O라고 생각해요.
저도 백 퍼센트 정말 이식이 가능하면 좋겠지만 왜 이분들이 애타게 또 공여자를 기다리는 거 보면 뭐 부모님이나 형제 자매 간이라고 해서 백 퍼센트 이식은 안 될 것 같아서 안타깝지만 저는 X 하겠습니다. 음. 교수님, 누가 정답인가요?
어, 농담하면요. 세상에 백 퍼센트 잘 없거든요. 그래서 확률적으로 백 퍼센트는 피해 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왜 그런지 잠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 그 이식이라는 게 조혈모세포 이식도 있지만 여러 가지 장기 이식도 진행이 되거든요.
네.
콩팥도 하고 간도 하고 이런 게 대부분 흔히 일반적으로 진행이 되는 장기 이식인데, 이러한 이식이 성공적으로 진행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공여자의 조직의 형태와 환자의 조직의 형태가 얼마나 잘 일치하느냐, 이걸 얘기를 하는 게 이제 조직 적합 항원이라는 음. 단어를 씁니다. 그래서 이러한 조직 형태가 가장 중요한 이식의 성적을 좌우하는 게 되겠는데, 형제 간에 일치할 수 있는 확률은 약 이십오 퍼센트 정도 된다고 음. 얘기를 하고요. 부모 자식 간에 일치할 수 있는 확률은 오 퍼센트 정도로 상대적으로 떨어집니다.
어.
요즘 이 핵가족화가 되기 때문에 형제 간에 별로 없는 게 저같이 이제 이식을 하는 의사 입장에서는 조금 아쉬움이 될 수가 있죠. 네 명이 있으면 한 명이 일치하는 형제간이 있을 수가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이러한 조직 적합 항원이라는 게 이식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고, 이런 조직 적합 항원은 우리 몸 안에 있는 세포 표면에 존재를 하기 때문에 저희가 그 혈액 검사를 통해서 환자와 공여자의 조직 형태를 확인할 수가 있고, 이러한 조직 형태는 공여자 은행에 주입이 되어 있는 그 환자 정보를 가지고 저희가 검색을 해서 적합한 공여자를 찾을 수가 있겠습니다.
아, 그러니까 조직 적합 항원이라는 게 중요한데 이 부모님과 일치할 확률이 오 퍼센트, 형제 자매 간에는 이십오 퍼센트, 그리고 어, 비혈연간 공여자와 일치율은 이만 분의 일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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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어우, 정말 <laughs> 적은 확률인데요. 그 정도가 맞다고 해주셨습니다.
그렇습니다. 네.